안녕하세요, 조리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토요일 늦은 오후에 좀 있으면 해가 질 것 같아요. 5시가 넘어가지고 이제 출발해서 충주를 향해 떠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조만간은 가족여행도 잡혀있고 해가지고 그 전주에 5월 연휴 전주에 혼자 라이딩 좀 다녀오려고 여행을 떠나고 있어요. 아, 여기 길이 좋더라. 안성에서 지나서 요쪽 가는 길 굽이굽이 길 좋더라고요. 거리가 어느 정도 좋을까 하다가 충주로 정했고, 충주 정도 마시지 삼아 거리가 저번에 갔던 데보다 오히려 적네요. 그래서 이렇게 멀지 않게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게이지가 지금 2칸 남았는데 이번에 지금 주행한 게 한 220km 나오거든요. 220km 저 한 칸마저 달고 이제 경고가 뜨면 대략 한 8리터 정도, 저번에 8리터 정도 넣을 것 같은데 이번에도 그 정도 넣을 것 같아요. 그러면 몇 킬로 정도 가는지 한번 테스트가 돼볼 것 같아요. 한 대략 25km 전후로 연비는 나오는 것 같아요. 아주 딱 좋습니다. 출퇴근으로 데일리로 타고 있는데도 뭐 전혀 그런 부담도 없고, 그렇다고 출퇴근하는데 이렇게 출력에 모자람이 있을 정도로 막 그런 것도 아니라서요. 아주 딱 괜찮은 정도인 것 같아요. 제가 저번에 영상 올렸을 때는 120km 모자르지 않냐 막 그렇게 해서 올렸었는데, 글쎄요. 근데 충주에 가면 맛집이라도 뭐가 있을라나? 한번 가서 뭐가 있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충주 종합탑에서 야경을 보고 그리고 숙소로 들어가려고 해요. 이번 주에 사실은 목캠을 한번 도전해 볼까 했는데 아직 제 마음의 준비가 안 되었나 봅니다. 이상하게 뭔가 준비해서 가면 될 것 같기는 한데 왜 이렇게 망설이는 거지? <laughs> 뭔가 한적하고 아주 풍경도 괜찮은 그런 장소에 캠핑을 가고 싶은데 뭔가 규격된 그런 캠핑장보다 노지로 캠핑할 만한 화장실만 있는 그런 곳으로 가고 싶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아직 더 장소를 못 찾고 있는 것 같아요.
기름 넣으러 왔습니다. 카드가 딱 8리터 넣으면 이 정도 차요. 찰랑찰랑. 너무 꽉 차지도 않고. 지금 제가 3900 정도 탔고요. 이번에 8리터 넣고 한 228km 갔네요. 28.5 리터당 28km 정도? 연비가 25에서 28 요 정도 사이는 나온 것 같아요. 구간 연비 28.62로 나오네요. 그 전에가 29, 27 이랬었거든요. 그러니까 20km 후반대 정도 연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한 4,000km 가까이 타다 보니까 이제 RPM을 좀 쓰면서도 다녔는데, 그래서 그런가 이게 가속하는데 그렇게 답답함은 없어요. 뭐 최고속이 120분이다지 뭐 120까지 오르는 데는 일반적으로 다니는데 크게 불편함 없이 다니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불편하지 않아요. 100에서 120까지도 막 엄청 빠르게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너무 더딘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되게 민첩성이 나쁘지 않은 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작지 않은 체구임에도 무게중심이 너무 낮거나 무겁거나 하지는 않아요. 이렇게 그렇다고 주행 질감이 너무 가볍거나 한 건 아닌데, 이렇게 차체를 차선 변경하거나 이렇게 움직이면서 되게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는 정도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4,000km 정도 타보니까 제가 이제 중고로 가져와서 탄 게 그럼 한 2,600 정도 가까이 된 건데, 우선 저 엔진 필링이라든지 이런 적당한 배기음, 이런 적당한 고동감, 이런 면이 참 정말 적당히 타기가 좋은 그런 기종인 것 같아요. 뭐 크게 부족한 거 없고 그런 면에서 오히려 더 괜찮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오히려 그런 면을 어떻게 보면 너무 밋밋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기도 해요. 보통 메테오는 이렇게 다니는 게 좋죠, 그냥. 아까처럼 RPM 쓰는 것보단.
자주 자주 기어 변속해주면서 그냥 너무 엔진에 RPM을 줘서 무리하지 않는 그런 느낌으로 그냥 부드럽게 주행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그때 그런 적당한 고동감과 그 느낌, 너무 내가 어디 급하게 가지 않나 이런 느낌도 없이 그냥 유유자적 가는 느낌으로 가는 게 아주 딱 좋은 것 같아요. 오, 뭔가 거의 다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 풍경이네요. 아, 여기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길도 되어 있네요. 아, 되게 이쁜데요, 여기? 아, 저 카페 위치 좋다. 저기서 차크닉 하고 계시네. 아, 이런 나무들 있는 이런 길 되게 좋지 않나요? 전 이런 길 되게 가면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사실 요즘 다니는 여행에 특별한 뚜렷한 목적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라이딩하고 좋은 풍경 보면서 라이딩하면서 그냥 내 정신을 쉬게 해주는, 그냥 이렇게 라이딩하는 것만으로도 자체가 힐링이기 때문에 가봐야 하는 곳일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밥집이 있네.
아까 국밥이 땡긴다고 했는데. 타노 물놀이장. 아, 이런 데가 있구나. 아, 처음 봤어요. 이런 데가 있구나. 캠핑카들이 와 있고. 주막탑 보고 그리고 숙소로 가고 있어요. 여기 야경 너무 잘 해놨네요. 나중에 우리 가족과 함께 꼭 한번 다시 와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잘 해놔서 이 야경 자체가 너무 이쁘게 만든 공원인 것 같아요. 5월에 가족여행이 잡혀 있으니까 그때 한번 다시 와봐야겠네요. 여기 근처에 식당도 많고, 아, 후라이드 치킨이 보이니까 또 치킨이 먹고 싶네. 여기서 숙소까지 11km 남았네요. 지금 8시고 금방 도착할 것 같아요. 어쨌든 잘 구경하고 갑니다.
네. 충주에서 돌아가는 길인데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풍절음이 아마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요 충주 가는 요 도로가 굉장히 쭉 뻗은 도로라 나쁘지 않아요. <laughs> 근데 정말 여기 도로 굉장히 쭉쭉 뻗었네요. 사실 이쪽을 좀 더 둘러보고 돌아갈까 했는데 딸내미가 너무 보고 싶어서 오늘은 그냥 빨리 복귀해서 따님과 함께 나머지 일요일 주말을 보내려고 해요. 이 병은 낫지 않는 병인 것 같습니다.
어젯밤에 중앙탑 보고 별거 없이 그냥 돌아오는 길인데도 충주 가는 길이 굉장히 좋네요. 신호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 뻥 뚫린 길도 있고 아주 다니기 괜찮은 것 같아요. 충주는 그냥 별거 없어도 종종 갈 것 같은 그 정도 거리네요. 딱 너무 멀지도 않고 당일치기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꼭 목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목캠 영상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